아, 진짜 귀찮아. 오빠, 이거 좀 대신해주면 안 돼?
자기야, 게임도 돌려야 되고 이벤트도 받아야 되고 정말 귀찮지? 8년간의 신뢰, 100% 리얼 수작업, 스피드 대낙 하루 3회 무료, 프리미엄 피파대리, 피파대리닷컴, 구글에 피파대리를 검색하세요. 추천인의 BJ 원창연을 선택해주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그 다음 선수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컨텐츠 바로 웨인 루니입니다. 방금 이제 램파드를 쓰고 왔고, 램파드가 좀 안 좋았고, 루니 같은 경우에는 일단 모먼트 루니가 가장 좋긴 한데 일단 너무 비싸기도 하고, 아이콘 루니도 사실 좀 비싸긴 해요. 은카 쓰기 2조니까. 근데 이제 CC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 괜찮네. 2천억이야? 가격 괜찮은데요? 돈 많으면 솔직히 말해서 저도 뭐 모먼트 루니를 쓸 거지만 양발이기 때문에. 근데 지금 보면 귀속도 아니고 가격도 2천억이면 괜찮고, 가장 중요한 거는 예감이 달렸어요. 아마 루니 시즌 중 예감이 있는 게 아까 보니까 TC랑 모먼트랑 CC밖에 없더라고. LN하고 아이콘은 없어요. 뭐 방탄하고 RTN도 없고. 그래서 예감이 달리고, 오, 가격 너무 좋은데? 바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격수에. 오이 뭐야? 오 뭐야, 버티는 거 뭐야? 아, 루닌 이게, 아, 옵사이네. 또 방금 뭐야? 왜 이렇게 맛없어? 와이! 예감 루니! 와, 스피드 보소 웨인 루니! 와, 이걸 막았어. 와, 힘봐. 이야, 아이고, 루니 너무 만족스러운데? 체감 자체가 뭐 공격수들 치고는 좋은 편은 아니긴 한데, 아가비 아니긴 한데, 그래도 일단 버티는 게 너무 좋아서. 아, 근데 뚝배기는 안 좋습니다.
어? 아니, 씨. 파울, 파울. 근데 확실히 버티는 거, 근데 왼발은 이제, 이게 양발이 되면 저거 100% 넣는 건데. 와, 버티는 거. 우판대도, 와, 와! 이런 게 좋다. 체감도 이 정도면 뭐, 루니치고는 뭐. 와, 이거 들어갔으면, 선수라서 움직임 자체가 그렇게 똑똑하진 않아. 움직임이. 2천억이라는 걸 가정을 해보면, 그러니까 어쨌든 2천억이거든 이게. 대맛돌인 것 같다. 진짜로. 무조건 이거 쓸 것 같아. 이야! <laughs> 와, 나 진짜 잉글랜드 하면 무조건 이거 쓰겠다. 진짜 100%. 와, 버티는 거, 와! <laughs> 이야, 이거는 씨. 체감도 막 그렇게 못 쓸 정도는 아니라서. 와, 아이, 아깝다. 야, 그걸 쓸 바에는 루니 이거 가면 너무 좋겠는데, 여러분들, 진짜로? 근데 만약 가격이 비쌌다면은 솔직히 별론데, 어쨌든 가격이 저렴하다는 거 주고받고 뛰어. 아이!
아이, 아깝다. 톱에 쓸 거면 케인보다는 루니가 나을 것 같고. 이야, 그런 분들한테 딱 그냥 괜찮은 선택인 것 같아. 그치. 평균이? 체감도 권장치고는 괜찮은 것 같아. 그냥 저냥. 야, 왼발. 예감. 아, 까비. 예감까지 있으니까 시즌카도 찍을 수 있죠. 뭐 시즌카를 못 찍을 게 없으니까. 아, 근데 예감 있으니까 ZD 개편해 진짜. 루니랑 오버롤이 똑같아요? 아, 연계 지렸다. 아이, 와. 아, 개 빨랐는데 아마 양발을 좀 중요시 여기면은 좀 싫어할 수도 있긴 할 것 같아. 일단 어쨌든 양발이 아니잖아. 양발이면은 솔직히 모르겠는데 양발이 일단 아닌 거는 1tier라고 보긴 힘들지. 그렇다고 해서 성능이 일단 나쁘진 않거든. 스피드 괜찮아. 이거 봐. 그러니까 이런 게 케인은 안 돼요. 요런 거. 케인 느리니까. 근데 루니는 어쨌든 좀 스피드가 되니까 서민들이 쓰기 좋은, 더군다나 그게 잉글랜드니까. 와, 우파요도 이래요. 원래 기존에 막 뭐 래시포드나 이안 라이트 같은 애들 쓰면 우파가 저렇게까지 밀리진 않아.
은카였고 풀케미였고 가격이 지금 얼마지? 아, 2245. 급여가 25. 그래서 이제 총정리를 해드리면 솔직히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1tier 아니에요. 톱으로 보나 공미로 보나 1tier급은 아니긴 해요. 그리고 이제 성능적으로 보면 스피드는 정말 좋고, 스피드 정말 좋고 예감이 있어서 ZD도 확실히 한 방이 있어요. 박스안 마무리도 좋고 특히 몸싸움 밸런스가 너무 좋아요. 상대가 우파여도 안 밀려. 진짜 좋습니다. 다만 이제 톱으로 썼을 때 움직임 아쉽고, 그러니까 움직임이 안 좋진 않아요. 침투 움직임이 안 좋진 않은데 똑똑한 느낌은 아니어서 좀 아쉽고, 약발이 달아서 약발슛도 아쉽고, 아쉬운 부분은 확실히 존재합니다. 체감도 솔직히 뭐 다른 시즌 루니랑 비교해서 좋은 거지, 뭐 다른 뭐 공격수들이랑 비교하면 아무래도 권장이라서 아쉽긴 하죠. 계속 말씀드리지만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1tier는 아니야. 근데 루니를 쓸 수 있는 게 잉글랜드잖아. 근데 잉글랜드 톱이 쓸만한 자원이 진짜 없어요. 거기에 CC 루니가 이 정도 성능이다 하면 주전급 가능합니다. 특히 서민 잉글랜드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최고의 톱일 듯 싶습니다. 어찌됐든 가격 자체도 저렴하기는 하니까. 그리고 다른 루니, 그러니까 물론 이제 모먼트 루니나 아이콘 루니 같은 경우에는 뭐 가격 자체가 너무 비싸니까 사실 애매하잖아. 솔직히 돈 많으면 이거 쓰지. 맞잖아. 돈 많으면 이거 쓸 텐데. 그게 아니라면 솔직히 다른 루니, 뭐 아까 어떤 분이 이거랑도 비교해달라고 하셨는데 이거 금카 쓸 바에는 이거 은카 쓰는 게 낫기는 합니다. 제가 봤을 때. 굳이 이거 금카까지 가격을 2배 더 주면서까지 쓸만한 메리트는 없어요. 그리고 공격수다 보니까 급여 아낄 필요도 없고 그냥 이거 쓰는 게 나아요. 다른 루니여도 마찬가지. 다른 루니여도 차라리 그냥 예감 달린 루니 쓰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잉글랜드를 놓고 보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맨유에는 못 써요. 맨유에는 호날두가 있기 때문에 못 씁니다. 잉글랜드만 가능해요. 잉글랜드만. 다행히도 케미를 잉글랜드를 만났어. 만약에 잉글랜드가 아니었다? 솔직히 말해서 애매하지. 공미도 포를란 있고 있으니까 굳이 안 쓰긴 하죠. 그래서 설명을 해드리면 어찌됐든 래시포드나 루니랑 비교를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긴 한데 일단은 HG 래시포드랑 이 CC 루니랑 똑같거든 가격이. 그러면은 둘 중에 한 명 누구 쓸래 하면은 래시포드보다는 CC 루니가 낫습니다. 이거 둘 중에 하나 선택하자. 그리고 만약에 TOTS랑 비교하기는 좀 애매한 게 사실상 이거 은카랑 이거 육카기는 하거든. 이렇게 비교가 되거든. 그럼 스타일이 완전히 다르긴 해. 그러니까 누가 더 낫다라고 하기보다는 확실히 스피드가 빠르고 체감이 좋은 건 래시포드고 버텨주는 거는 루니고. 그래서 이거는 얘 은카랑 얘 육카랑 하면은 그냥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안 라이트랑 비교가 될 텐데 뭐 모먼트 라이트를 제외하고 아이콘 라이트는 안 씁니다. 약발 4라서 대부분 LN 라이트를 많이 쓰는데 라이트랑 루니랑 비교를 한다 하면은 저는 CC 루니 쓸 것 같아요. 둘 중에 한 명 쓰면 저는 CC 루니. 가격 비슷하거든? 그 오버롤도 똑같고. 근데 일단 양발이냐 아니냐 차이가 커. 근데 양발이 아니더라도 저는 루니 쓸 것 같긴 해요. 어쨌든 버티는 거나 뭐 솔직히 이 정도 연계나 이 정도 슈팅력이면은 굳이 이안 라이트보다는 이제는 루니를 쓰는 게. 그래서 제가 말한 게 이제 서민들이 쓰기에 요즘 구단 가치가 평균 1조 정도 되니까 공격수에 2천억 정도 투자할 만하잖아. 그런 거를 봤을 때는 확실히 이제 서민 잉글랜드 하시는 분들 중에 서민분들이 조금 쓰시면 좋을 듯한. 돈 많으면 그냥 이런 거 쓰시고 이런 거나 이런 거. 얘가 훨씬 더 낫긴 합니다. 돈 많으면 이런 거 써야지. 라이트 톱에 루니 공미. 물론 이제 루니를 여러분들이 이제 공미에 쓰면 어떠냐고 하는데 공미도 괜찮긴 한데 잉글랜드에 근데 해리케인이 있는데 뭐하러 루니를 공미에 쓰지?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공미로 놓고 보면은 해리케인이 루니보다 나아요. 양발이고 연계 능력도 그렇고 지금 가격으로만 놓고 보면 얘냐 얘냐인데 솔직히 공미로 놓고 보면 나는 이거 쓰지. 토츠케인 더 나은 것 같아. 공미는 케인. 근데 톱으로 놓고 보면 케인보다는 루니. 잉글랜드 하시는 분들 중 서민한테는 최고의 선택이다, 루니가. 공미는 별로고 톱에 써야 되는. 근데 이제 만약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잉글랜드처럼 톱이 부족한 팀케미가 아니었다면 굳이 안 쓸 것 같기는 해요. 이 루니가 호날두 어느 급이냐라고 말씀을 해드렸는데 제가 봤을 땐 그냥 한 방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요거 방탄 한 6화 정도? 이거 은카랑 한 방탄 6화 정도? 이거랑 거의 동급 같아요. 방탄이랑 이거랑 거의 동급. 근데 이거 6화 쓸래 이거 은카 쓸래 하면 나는 그래도 호날두긴 한데 그래도 좀 비슷한 급. 이제 가격대가 두 배긴 하니까 같은 오버롤이라서. 그래서 이제 루니가 가격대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죠? 그냥 딱 서민용 루니. 솔직히 요즘 2천억이면 서민 아니냐 얘들아? 그치? 2천억이면 요즘에 서민인 거, 공격수에 2천억 정도 쓰는 거면은 서민인 것 같긴 해. 서민들한테는 최고의 선택일 것 같습니다. 주어 마걸 미더로 원데라드 프리질리 마드림 and the lama 레이미 세루루 에비툴리미.